안녕하십니까, 김광우 장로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제목은 이승만을 다시 찾자입니다. 다시 찾자라는 것은 잊어버렸다는 뜻이겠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승만을 다시 찾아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이승만을 다시 찾아 그의 정신을, 그의 역경을, 그가 자유를 찾아 투쟁하는 모습을 상상하고 기억하고 결심해야 합니다. 결코 자유를 다시 잊어버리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이 제목을 듣고 여러분의 반응은 똑같지 않으리라 짐작합니다. 어린아이들은 이승만이 누구야 할 것이고, 중고등학교 다니는 학생들부터 청년들까지는 이승만은 오랫동안 나라를 지배했지만 독재자, 친미주의자, 친일주의자라면서 나라는 발전시키지 못하고 마지막에 삼일오 부정선거, 사일구로 대통령이 쫓겨나고 하와이로 도망가서 거기서 외롭게 죽은 자라고 알 것 같습니다. 사오십 대 청년들까지도, 장년들까지도 이승만은 일제시대에 이어 나라를 지배했지만 독재로 끝을 맺으며 나라를 바른 길로 가지 못하게 한 사람이다. 대한민국 역사에서 지워져야 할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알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목적이 정당하면 수단과 방법은 무엇이라도 상관없다는 공산주의, 사회주의 주사파들이며, 이들은 이승만을 독재라 또 친미주의라 규정해놓고 진실을 모두 부정에 조작해서 교과서를 바꾸어서 역사를 누더기로 만들어 버린 자들의 소행입니다. 이천 년 이후 이렇게 잘못된 교과서로 배운 우리 청소년들이, 어린이들이 정말 불쌍합니다. 오늘 제가 말하는 것이 진실이며 이때까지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은 그들의 악랄한 수법의 희생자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지금 오천 년 한민족의 역사가 흐르는 동안 오늘의 세계 십 위권의 풍요를 누리는 경제대국으로 성장하고 자유를 누리게 된 것은 오직 이승만의 나라 세우기, 즉 건국과 이승만의 설계로 잘 살아보자는 일편단심의 나라 만들기 공로로 위대한 대한민국이 된 것을 명심하십시오. 이것이 칠십 년 전 건국 때부터 이 자유대한을 공산화하려는 세력들이 끊임없는 노력으로 절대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으며 대한민국을 허물려는 주사파 좌익 세력의 공작으로 역사를 왜곡하고 역사를 잊어버리는 교육을 당하여 지금까지 말한 대한민국의 뿌리, 그 기초부터 거짓된 것이 진실인 양 왜곡된 것으로 강요받아 국민의식이 잘못되고 있으니 정말 한탄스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도 이게 아닌데 왜 이러지 하면서도 무관심하게 지나다가 작년 여름부터 전광훈 목사님의 이 대한민국이 망했다라며 자극적인 소리를 외치는 어, 때 도대체 전광훈 목사가 누구야? 너무 세지 않나? 목사가 이래도 되냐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작년 겨울부터 점점 대한민국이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을 뒤늦게 느꼈고 정말 이러다간 김정은한테 잡아먹히고 교회도 없어지고 우리나라가 베네수엘라나 그리스 같은 꼴이 되는 것이 결코 남의 일이 아니겠다 하고 알고 나니 정말 왜 이런 지경까지 되었나 하고 그 이유를 생각하고 관심을 갖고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동안 저도 아까 말한 근년의 좌익들의 집요한 나라 흔들기로 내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던 이승만 대통령이 상당히 지워져 있었습니다. 이승만이 훌륭한 지도자였다는 사실이 근간의 이승만 지우기에 저도 모르게 빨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건국 대통령 이승만은 천팔백칠십오 년 황해도 평산군 마산면 대경리 능내동에서 조선 세종대왕의 형인 양녕대군의 다섯째 아들 장평군 이헌의 십사 대 손인 아버지 이경선의 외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한마디로 몰락한 에, 그래도 뿌리만 왕족이었습니다. 아버지는 풍수만 보러 다니고 배고픈 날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릴 때부터 남달리 총명해서 십삼 세에 과거에 응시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해마다 과거에 응시를 해도 번번이 떨어지고 낙방하고 말았습니다. 이 당시의 과거 제도는 어, 참 썩을 대로 썩었습니다. 조선 사회가 썩은 것과 같이 과거에까지 뒷돈 주고 권세자들의 손에 밀려 번번이 낙방하고 말았습니다. 이 과거 제도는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으로 없어지긴 했죠. 말기의 조선시대의 사회상은 도덕이 무너져 거짓말이 난무하고 서로 불신하고 배신과 굴종과 어, 참 불종의 사회상이었습니다. 성리학의 윤리인 삼강오륜의 이 빛도 바래고 있었습니다. 국가는 일종의 이성의 계약체인데 관리와 백성이, 백성과 백성이 서로 뺏고 뺏기는 아수라의 상태였습니다. 불의에도 적당히 타협하는 하는 게 당연한 시대였습니다. 이승만이 십구 세, 이십 세가 되던 때의 조선은 정말 나라의 국운이 다해가던 때였는데 천팔백구십사 년 전봉준이 동학난이 일어났고 조선에서는 힘이 없어 청나라의 원군을 청하자 일본도 덤벼들어서 우리 조선 땅에서 청일전쟁이 일어나서 일본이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엔 일본군이 동학군을 진압하고, 어, 일본이 동학군을 진압한 그 대가로 또 그것을 빌미로 경복궁에 경비를 선다고 일본군이 들어오게 된 것, 어, 그게 그렇게 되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청와대 경비를 일본군이 맡게 된 셈이지요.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으로 과거제도는 폐지해버리니 목표가 사라져 방황하던 중에 친척인 신궁우, 신궁우가 찾아와서 배재학당이란 데로 가면 영어도 배우고 좋다고 해서 영어나 배워볼까 하고 욕심으로, 어, 칠월에 입학해서 천구백팔십칠 년에 삼 년 반 만에 졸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배재학당은 미국 선교사 헨리 아펜젤러가 세웠는데 여기서 이승만은 의사요 선교사인 세브란스 설립자 이비슨에게 영어와 서양 문명에 눈을 뜨게 됩니다. 한국 개신교가 시작된 것은 천팔백팔십삼 년입니다. 아펜젤러는 한국에 오기 전에 일본에 들러서 이수정이한테, 어, 이수정이가 번역한 마가복음 번역본을 들고 들어오는데 한글로 된 성경책의 효시지요. 이승만의 총명함은 여기서 드러나는데 육 개월 배우고 신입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쳐 돈도 벌었다고 합니다. 이승만은 드디어 자유와 자조정신이라는 이전과 다른 전혀 다른 우리 민족을 새로운 길로 이끌 위대한 사상을 배웁니다. 우리가 오늘 삼척 종자도 자유란 말을 즐겨 쓰는데 실제로는 알고 보면 자유란 단어도, 어, 쉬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시지만 성경에 있는 대로 창세 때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이브가 에덴 동산을 쫓겨나서 죄인이 되었는데 선악과를 먹어버렸기 때문에 선악을 우리 자유로 판단할 수 있게 자유의지를 부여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리는 자유는 행위는 자유로 할 수 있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책임을 지는 소위 자유의지라는 것을 부여받았습니다. 우리 기독교인은 이런 자유에 대해서 잘 알지만 조선 오백 년 동안은 아마 그 이전에도 우리는 이런 자유를 누린 적은 없습니다. 단지, 어, 이 동양의 인간관은, 어, 도덕적 윤리를 인간의 본성으로 하는 하나의 존재에 불과하지 개인이라는 것은 존재하지도 않고 상하 위계의 질서의 일환으로 존재하는 그런 것이 인간관이었습니다. 즉 개인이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은 만큼 자유라는 개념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잘 생각해 보면 지금도 아직은, 어, 우리는 그런 습관에, 에, 있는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승만은 이런 자유의 눈을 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유란 남에게 구속받지 않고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주체적인 인간을 말하고 자조는 스스로 발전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배재학당에서 모든 사람은 자유롭고 평등하다는 자유주의와 또 국민이 정부를 선택할 권리를 갖는 민주주의 사상을 접했을 때 이승만은 민족의 앞날을 위해 자유주의에 대한 확고한 의식을 갖게 됩니다. 이런 사상은 천팔백구십구 년 일월 구일 투옥되어서 천구백사 년 팔월 칠일 한성 감옥에서 정말 큰 신앙적인 체험과 확고한 신앙적인 체험과 우리 민족이 외세의 굴레를 벗어버려야 되겠다는 독립정신이 다져지고 다져져서 이승만의 인생에 확고한 신념을 정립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승만은 언론인이었습니다. 삼 년 만에 배재학당을 졸업할 때는 졸업생 대표로 연설을 하였고 천팔백구십팔 년 사월 우리나라 최초의 일간지 매일신문을 창간하였는데 그전에도 협성회보를 만들어 민족의 각성과 또 민족을 계몽하고 민족정신과 자주독립을 사회적으로 확산하는 데 힘을 썼습니다. 예를 들면 러시아에서 목포와 진남포에 섬을 산다는 그런 정보가 들어오고 또 불란서가 석탄 광산을 사려고 한다는 정보를 입수하자 신문에 맹렬히 비난해서 그 사업을 포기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삼월 십일에는 독립협회에서 활동하면서 보신각 광상, 광장에서 우리나라 최초의 대중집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만민이 모였다고 만인 집회라고 합니다. 이승만은 연설하기를 땅을 주는 것이 아니라 빌리는 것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하지만 만일 남이 나와 정이 있다고 내 물건을 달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내 친구가 아니라 꼭 나를 꾀어 물건을 탈취하려는 도적이나 마찬가지가 아닙니까? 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집회를 시작으로 당시 대한제국의 황제였던 고종과 각을 세우게 되고 역적모의로 한성 감옥에 투옥됩니다. 이승만은 한성 감옥에서 회심하게 됩니다. 기독교로 확실하게 믿게 됐다는 뜻이죠. 사형수로서 앞이 깜깜한 희망이 없던 때에 배재학당에서 읽었던 성경 구절이 떠오르고 기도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여, 당신이 정말 살아계신다면 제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만일 당신이 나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내 인생은 당신을 위해 살겠습니다. 그리고 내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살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였습니다. 고문도 당하고 죽을 운명이었지만 이후 이승만은 한성 감옥에서 이승만을 좋아하는 선교사들의 많은 책을 들여다주고 읽고 읽어서 감옥방에 책이 산더미같이 쌓였다고 합니다. 이승만은 여기서 신약 성경을 영어로 다 외웠다고 합니다. 이 오 년 동안의 감옥 생활은 이승만이 미국으로 가서 눈부신 활약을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몸만들기였습니다. 천구백사 년 팔월 칠일 사형수에서 선교사들의 감형운동으로 출옥을 하게 되었는데, 당시 조선은 청나라, 일본, 러시아의 이리 떼들의 틈바구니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바들바들 떨기만 하는 가련한 신세가 되어 있었습니다. 고종은 마지막으로 천팔백팔십이 년 미국과 맺은 조미통상조약이 생각나서 고종의 말도 듣지 않으려는 이승만을 겨우 달래어서 법무대신 민영환이가 정부의 밀사로 보내게 됩니다. 조미수호통상조약이라는 것은 조선이 제삼국으로부터 부당한 침략을 받을 경우에 미국은 즉각 개입해서 거중 조정을 함으로써 조선의 안전을 보장한다는 것이었는데, 사실 미국은 일주 전 가쓰라 데프트 밀약을 일본이 조선을 침략하는 것을 눈 감아준다는 것으로 비밀 조약을 이미 맺은 상태였습니다. 고종이 알 리가 없었습니다. 이승만은 이것을 기회로 선교사들의 권유로 천구백사 년 십일월 사일 드디어 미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오 년 팔월 사일 루즈벨트와 만났지만 앞서 말했듯이 소용없는 만남이었습니다. 일본의 조선 지배를 러시아도 미국도 용인했는데 결국은 독립만 외치는 게 다고 되는 게 아니라 국제사회에서 영향권 있는 국가들의 동의를 받는 것이 중요하며 국제사회의 힘의 역학관계를 이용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조미 협약을 위협한, 위반한 사실을 이승만은 중요한 때마다 미국 조야에 미국 양심에 호소해서 아주 잘 활용하였습니다. 천구백오 년 십일월 을사조약으로 외교권이 박탈되어 제한, 대한제국은 일본의 식민지가 되어버렸습니다. 민영환은 자결하였죠. 나라 없는 나라가 되어버린 조선에 돌아간다는 것은 의미 없는, 어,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승만은 허탈한 가운데 결심하였습니다. 그때부터, 어, 나는 공부에 전념을 하였다. 오로지 하나 남은 하나의 희망은 한국 사람을 갱생시키는 것이고 그 길은 기독교 교육이라고 나는 믿었, 믿었다. 나의 인생의 목적은 그 일을 위해 준비하는 것이었다. 나는 미국에서 쓰이기 위해 서양 교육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 교육을 통해서 서양 책들을 한국말로 번역하기 위한 것이었다. 그리고 천구백오 년 십일월 조지 워싱턴 대학에 입학해서 이 년 반 만에 학사 학위를 따고 하버드 대학에서 석사 학위를, 천구백십 년 유월에는 프린스턴 대학에서 박사를 받았습니다. 박사학위 논문의 제목은 미국의 영향을 받은 영세 중립론이었는데 아주 우수하다고 인정을 받았고 이 년 후에 정식으로 발간되었다고 합니다. 이승만은 이 논문은 우리 민족의 살 길은 국제법과 외교학에 능통해야 한다는 고뇌를 담은 것이었습니다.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대한제국이 일본에 병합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많은 국민이 합병된 이 사실을 천구백십구 년 고종의 승하가 되어서야, 고종이 죽고 나서야 나라를 잃었다는 것을 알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차라리 일본의 나라를 맡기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하기도 했답니다. 아직도 노예 정신이지요. 이승만은 와이엠씨에이 기독청년회 요청으로 이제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일 년 오 개월 동안 성경과 국제법을 가르칩니다. 미국의 자유주의와 기독교 문명을 가르칩니다. 그러나 백오 인 사건이라고 윤치호 등의 독립운동을 일으켜 여기에 연루가 되어서 대거 검거될 순간이었지만 선교사의 도움으로 체포를 면하다가 천구백십이 년 오월에 다시 미국으로 갑니다. 이, 이때부터 이승만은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육일 또 해방이 되고 나서도 한 달이 지난 이십 일이 지나서야 이십삼 년 만에 한국에 돌아옵니다. 이승만은 상해 임시정부 대통령을 위시해서 각국의 독립을 위해 전력을 다해 힘씁니다. 천구백십이 년 삼월 삼십칠 세의 이승만은 미국 감리교 총회에 참석해서 일본의 탄압을 고발하고 대한민국의 독립을 호소하였습니다. 이후 당시 한국 교포가 가장 많이 살고 있는 하와이에 가서 동포들과 독립운동을 하기로 생각하고 하와이로 갔습니다. 당시 하와이에는 미국 본토보다 훨씬 많은 사천 명의 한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한성 감옥의 동기였던 박용만과 손을 잡고 천구백십육 년 한인 여자 학원을, 천구백십팔 년에는 남녀공학의 한인 기독학원을 세워서 교육사업에 시작하였습니다. 음. 당시 독립운동에 힘쓴 독립투사들은 저마다 독립운동의 방법이 달랐습니다. 이승만은 외교적으로 독립, 박용만은 무력으로 투쟁, 안창호는 흥사단을 조직해서 실력을 향상하자, 이런 것이 주된 방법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박용만과 헤어지게 됩니다. 또 안창호는 좌우 합작론을 주장했습니다. 이승만의 반공의식은 미국에서 유학 시절을 통해 공산주의 실체를 알게 되었으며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혁명 이후 스탈린 체제를 비롯 공산국가들의 이념의 투쟁의 폐단을 보고 이승만은 천구백이십삼 년에 벌써 공산혁명이 시작된 지 육 년도 되지 않았는데 공산주의는 반드시 망한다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와는 근본적으로 공산주의는 같이 할 수 없다는 것을 확고한 신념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미국의 윌슨 대통령은 일 차 대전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소수민족의 민족 자결주의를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을 포함해서 많은 소수민족들이 독립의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승만은 천구백십구 년 일월에 독립을 호소하기 위해서 파리 강화회의에 참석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 소식이 일본에 전해져서 도쿄 유학생들이 이월 팔일 조선기독교 청년회관 대강당에서 이팔 독립선언을 하게 됩니다. 이후 삼일 운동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일제는 이승만에게 거액의 현상금을 걸어서 파리에 참석하지 못하도록 방해 공작을 피웠습니다. 이후 삼일 운동에 영향을 받아서 국내외의 독립운동이 본격적으로 일어납니다. 총 여덟 개의 임시정부가 세워진 것이 그때의 일이었습니다. 한양, 노령, 상해 등이 대표적인 임시정부였는데 이승만은 이 세 임시정부의 책임자로 위촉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십일월 일제의 감시를 피해서 상해로 가려고 중국인 노무자의 시체를 옮기는 그 관속에 들어가서 배를 타고 상해로 가서 천구백이십일 년 일본의 눈을 피해서 임시정부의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상해 임시정부는 얼마 가지 않아 서로 다른 투쟁 방법으로 인해서 하나로 되지 못하고 갈라지게 됩니다. 무장투쟁을 주장하는 이동휘, 또 엘에이에서 실력 양성론을 주장하는 안창호, 또 중국에서 무장 독립운동을 주장하는 김구 등이 저마다 방법이 달랐지만 독립을 위해서 투쟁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 하나로 뭉쳐서 투쟁하는 것도 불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이승만은 이십일 년 오월에 하와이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하와이에서 교육사업과 독립운동을 위해 한참 투쟁하였으나 효과는 미미하여 답답한 세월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일본이 본격적으로 대륙을 침략하는데 그 시작이 만주사변이었습니다. 이승만은 천구백삼십이 년에 임시정부의 전권대사로, 어, 파견이 됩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오십팔 세의 이승만은 프란체스카를 제네바에서 만나서 이듬해 미국에서 결혼합니다. 프란체스카는 비엔나의 작은 사업을 하는 사업가의 딸이었습니다. 이승만은, 어, 세계 정세를 한눈에 파악하고 미래를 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하와이에서 멀지 않아 일본과 미국 사이에 전쟁이 일어날 것을 예상했습니다. 독립에 대한 희망이 가까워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책으로 출간했는데 천구백사십일 년 그 책이 출간된 것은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일본이 진주만 기습으로 태평양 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근데 그 육 개월 전에 이승만의 책이 발간이 되었습니다. Japan Inside Out이라고. 또 이것으로 이승만은 일약 미국에서 유명 인사가 되었고 이승만이 특별히 주목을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이승만은 미국의 루즈벨트에게 임시정부의 승인을 끊임없이 요청했지만 미국은 유럽의 여덟 개 망명정부를 비롯해서 한국의 임시정부가 있었지만은 특별히 그것을 승인하는 정책을 시행할 수 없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활동을 인정받고 정부로 인정받기에는 그런 여러 가지 조건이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미국의 소리라는 라디오 방송을 어, 미국에서 시작하였습니다. 미국의 소리는 미국 정부가 전 세계를 대상으로 미국의 정책과 문화를 알리기 위해서 만든 국제 단파 방송인데 독일 등 여러 나라가 참가했습니다. 이승만은 거기서 동포에게 유명한 연설을 했습니다. 그 끝은 이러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동포여, 이 말을 잊지 않고 전파하여 준행하시오. 이 일 후에 또다시 말할 기회가 있으려니와 우리의 자유를 회복할 것이 이때 우리 손에 달렸으니 분투하라, 싸워라. 우리가 피를 흘려야 자손만대의 자유기초를 회복할 것이다. 싸워라, 나의 사랑하는 이천삼백만 동포여. 한편 상해 임시정부는 중경에 정착하였고 광복군을 창설합니다. 그러나 변변히 전투를 할 수 없는 어설픈 조직이었습니다. 공산주의자 김원봉은 백 명의 조선 의용대가 있었지만은 대부분 공산당에 가담하게 되었고, 우익의 김구는 장개석의 권유로 김원봉과 손을 잡았고, 그러므로 임시정부는 좌우 합작이 되었습니다. 김일성은 천구백사십 년 일본에 쫓겨서 연해주로 가서 소련군에 입대해서 한국인 소대에 편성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독립조직 운동 조직들은 어느 하나도 연합군으로부터 교전단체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변변히 싸워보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국제사회에서 발언권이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어쩌면 당연한 결과였을지 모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히로시마에 원자 폭탄이 터졌습니다. 삼 일 뒤 팔월 구일 나가사키에 또 한 발의 원자 폭탄이 터졌습니다. 일본은 항복했습니다. 전쟁이 끝났습니다. 우리는 해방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독립운동을 힘껏 했지만 우리가 일본을 굴복시켜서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힘으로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본이 미국에 항복했기 때문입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는 해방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로 인해서 건국할 때까지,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할 때까지 아주 혼란스러운 시기를 맞이해야 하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혼란의 과정과 그리고 이승만이 어떻게, 에, 이승만의, 어, 통치 기간을 마쳤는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